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절 검색 알고리즘 살펴보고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정렬이랑 검색은 어, 저희가 어떤 소프트웨어를 만들더라고 하더라도 가장 많이 쓰이는 operation이죠. 뭔가 데이터들이 우리가 있을 때 그런 것들을 정렬하고 그 데이터 중에서 필요한 거를 어떻게 검색하고, 이 두 가지 operation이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거기 때문에 가지, 이 교재에서도 어, 그것들을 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검색 알고리즘 살펴볼게요. 어, 검색은 말 그대로 특정 데이터 집합에서 어떤 조건이나 성질을 만족하는 데이터를 찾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일, 이, 사, 육 중에 우리가 뭐 사를, 사랑 같은 값을 찾아라 라고 하면 요걸 찾는 거랑 똑같을 이제 검색이라고 흔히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검색 알고리즘은 이 검색의 개념을 활용한 알고리즘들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하면 빠르게 데이터들 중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그 값을 찾느냐를 보통 이제 어, 어, 다루게 되고요. 음, 이제 정렬 알고리즘하고 비슷하게 사실 검색 알고리즘, 알고리즘도 종류가 다양한데 어, 교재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순차 검색, 그다음에 이진 검색, 그다음에 hashing, 요 세 가지 알고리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차 검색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어, 순차 검색은 말 그대로 순차, 순서대로 차례차례 검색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렬로 나열된 데이터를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네, 순서대로 검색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배열이나 연결 리스트로 구현된 선형 자료 구조에서 많이 쓰입니다. 선형 자료 구조가 뭐였죠? 한번 리마인드를, 리마인드를 해드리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들이 어떤 일렬로 연결되어 있는 데이터들이었죠. 대표적으로 그냥 배열, 그 다음에 연결 리스트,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스택, 큐 마찬가지입니다. 네, 아무튼 그런 선형 구조에서 자주 쓰이는 이제 검색 방법이고요. 검색해야 하는 자료의 양에 따라 효율이 달라지며 검색, 검색해야 할 다, 데이터가 정렬된 상태인지 아닌지에 따라 검색 실패를 판단하는 시점도 달라진다 라는 겁니다. 네, 자세하게 뒤에서 예시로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차 검색 중에서 먼저 정렬되어 있지 않은, 정렬이 안 되어 있는 데이터의 순차 검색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 첫 번째 데이터부터 마지막 데이터까지 순서대로 비교해서 찾아야겠죠?
그리고 찾는 데이터와 일치하는 데이터를 찾으면 그 데이터가 몇 번째 자리에 있는지 확인을 하면 되는 겁니다. 몇 번째 자리, 즉 인덱스를 알려주면 되는 거죠. 배열에서. 네, 그리고 마지막 데이터까지 비교해도 검색값과 일치하는 데이터가 없으면 검색에 실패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정렬되어 있지 않은 데이터의 예, 다섯 개의 원소가 있고요. 구, 이십이, 이, 십, 십이 이 다섯 개가 있, 있다, 있다고 했을 때 우리 먼저 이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검색하면은 네, 구, 이십이, 이, 십, 십이 이렇게 하-, 차례대로, 차례대로 이제 순차적으로 살펴보는 겁니다. 구 비교했더니 이가 아니죠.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랑 이십이랑 이를 비교했더니 이십도 아니죠. 이가 아니죠. 다음을 넘어갔더니 이랑 이랑 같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영, 일, 이, 이라는 인덱스를 네, 리턴을 하게 되겠죠. 어, 반면에 이제 검색 실패하는 예를 볼까요? 칠을 검색한다고 해볼게요. 칠을 검색한다고 했을 때도 역시 모든 앞에서부터 어, element들을 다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구, 이십이, 이, 십, 십이 이렇게 모두 다 봤을 때, 어, 다 칠하고 다르죠. 그래서 이때는 검색을 실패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제 반면에 이제 정렬된, 정렬된 데이터의 순차 검색은 어떨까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중간에 데이터 값이 검색 값보다 크면 찾는 데이터가 없다는 뜻이므로 검색 실패 여부를 바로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이 칠이라는 거를 앞서 정렬되지 않은 거를 검색을 했을 때는 혹시 뒤에 있을지도 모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 만약에 정렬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자기보다 이제 정렬, 어, 비, 그 찾고자 하는 값보다 큰 값이 나오면은, 어, 이미 데이터 안에 없다는 거니까 바로, 어, 실패 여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일삼칠구 십오 요 정렬된, 대, 정렬이 되어 있죠. 어, 어떻게 되어 있죠? 오름차순으로 되어 있죠. 오름차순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정렬은 앞서 설명드렸던 뭐 선택 정렬, 버블 정렬, 삽입 정렬 이런 걸로 정렬을 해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칠을 검색한다고 했을 때 앞에서부터 비교를 해나가는 거죠. 비교를 해나갔을 때, 어, 칠이 있으니까 이제 인덱스 이를 리턴을 하고 끝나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육을, 숫자 육을 검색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육은 일단 이라고 같지 않죠. 그럼 다음 걸 비교해야 됩니다. 그럼 삼을 비교하게 될 거예요. 그럼 삼하고 육을 비교해봤더니 예, 역시 같지 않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칠을 비교하게 되겠죠. 근데 칠하고 육을 하고 비교해봤더니 어, 칠이 육보다 크죠?
네, 칠이 육보다 큽니다. 근데 이거는 정렬된 데이터니까 칠보다 큰 값들 중에는 육이 나올 확률이 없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끝까지 다 안 살펴보고 구랑 십오를 볼 것도 없이 칠이 나오는 순간 검색에 실패했다 라고 해버리면, 되, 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렬을 미리 한번 해놓으면은 음, 이제 순차 검색에 대한 효율을 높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정렬 알고리즘하고 검색 알고리즘이 이렇게 이제 좀 관계가 있는 겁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이진 검색, 순차 검색하고 다르게 어, 다른 방법으로 순차적이지 않게 어, 이진 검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진 검색은 영어로 이제 binary search라고 하는데 데이터의 가운데에 위치한 항목을 검색값과 비교하여 검색값이 더 크면 오른쪽 부분을 검색하고 검색값이 더 작으면 왼쪽 부분을 검색하는 방법이다. 어, 뭔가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우리가 좀 그림을 그리면서 어, 이해를 해보면 어, 이것도 역시 선형 구조의 어떤 자료형을 다루는데요. 배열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아홉 개, 아홉 개의 배열이라고, 아홉 개의 원소를 갖고 있는 배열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데이터의 가운데에 있는 위치, 얘겠죠? 얘랑 그 검색하는 값을 비교해서 검색값이 더 크면 이 오른쪽만 검색을 하고 더 작으면 왼쪽 부분만 검색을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뭘까요? 당연히 이 이진 검색이라는 거는 어, 정렬된 데이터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앞서 설명드렸던 순차 검색보다 훨씬 더 아주 효율적으로 검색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음, 우리가 이제 원하는 값을 찾을 때까지 검색 범위를 계속 줄여봐, 줄여가면서 빠르게 반복을 수행하기 때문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중간값을 보고서 좌우를 선택해서 검색을 하잖아요. 그래서 검색 대상인 데이터의 개수를 평균 이분의 일씩 줄이기 때문에 데이터 양이 많을 때 활용하면 매우 빠른 속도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간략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원래는 아홉 개 중에 어떤 수를 검색하려면 아홉 번을 비교해야 됐었죠. 순차 검색 같은 경우에. 그쵸? 근데 최대 아홉 번을 비교했었어야 됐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중간 한번 비교하죠. 여기서 뭐 이쪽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한번 비교하죠. 또 그 다음에 한번 비교하죠. 예, 적어도 최대 세 번만 비교하면은 이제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차 검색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예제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진 검색 예시입니다. 그래서 먼저 설명드렸던 것처럼 음, 입력값은 정렬된 데이터의 집합이어야 되고요. 여기 보면은 일, 삼, 칠, 구, 십오, 이십오, 삼십 이렇게 정렬되어 있는 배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십오를 찾겠다 라고 하게 되면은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운데 있는 값부터 보는 겁니다.
그래서 검색 영역의 중간 위치를 찾아요. 그럼 구겠죠? 그 다음에 해당 위치에 있는 데이터와 찾고자 하는 데이터의 값을 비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랑 우리가 십을 찾는다고 했으니까 십오를 비교해봤더니 십오가 더 크죠. 그러면은 구보다 큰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으면 오른쪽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이제 전체를 안 보고 이 오른, 구 오른쪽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반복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앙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 오른쪽에 있는 거를 봐서 중앙에 있는 이십오랑 또 비교를 하죠. 이십오랑 또 십오를 비교했더니 이번에는 당연히 십오가 더 작죠. 십오가 더 작습니다. 그러면은 이십오에 있는 왼쪽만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또 이제 이건 이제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랑 비교하면은 십오다 랑 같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진 검색은 순차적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를 중앙으로 나눠서 절반씩 좁혀나가면서 찾는 검색 방법을 말합니다. 이것 역시 어, 데이터가 아무래도 이진 트리로 되어 있을 때 어, 뭐 더 찾기 이런 데이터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 더 이제 유, 유리하겠죠. 네, 그래서 마지막까지 해서 십오를 찾는다라는 이야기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hashing 살펴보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hashing이란 건 뭐냐면 음, 사실은 조금 앞서 설명드렸던 단순히 그냥 값을 비교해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복잡한 그런 검색 알고리즘입니다. 어, hashing은 산술적인 연산을 이용해서 키가 있는 위치를 계산하고 그 위치를 바로 찾아가는 방법이에요. 어, 요거를 조금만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앞서 이제 어, 순차 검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복잡도가 몇일까요? 네, 최악의 경우에는 전체 다 봐야 되고 평균적으로도 어쨌든 다 보긴 해야겠죠. 검색을 하려면 정렬되어 있지 않으면. 그래서 이거는 Big O n의 복잡도를 갖고 있는 검색 알고리즘입니다. 반면에 어, 이진 검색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네, 이진 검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절반씩 줄여 나가니까 어, Big O 로그 로그 n을 n에 해당하는 어, 이제 검색 알고리즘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제 앞서 복잡도에서 Big O 일이란 게 있다고 했었죠? Big O 일. 어떤 거라고 했었죠? 그냥 배열 인덱스 접근하는 거라고 했었죠. 네, 인덱스라고 했었죠. 우리가 뭐 예를 들면은 그 이전에 자료구조에서 설명드렸던 거 보면 colors 뭐 이 이런 식으로 인덱스로 접근하는 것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컴퓨터가 내부적으로 바로 이렇게 하나씩 탐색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위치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ig O 일인 경우가 가장 유리하겠죠. 검색을 할 때도 역시.
인덱스만 알면 바로 알 수 있게끔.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검색할 때는 이 인덱스를 모르기 때문에 인덱스를 찾고 싶어서 어, 순차 검색이나 이진 검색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 인덱스를 어떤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면 여기서 음, 십오를 찾고 싶다 라고 하면은 어, 십오에 해당하는 인덱스는 어, 사야. 여기서 여기선 영, 일, 이, 삼, 사죠. 사야. 이렇게 변환을 바로 해주면은 좋겠죠. 뭔가 십오를 산순 연산을 통해 가지고 사로 나와요. 그러면 가장 베스트 할 거잖아요. 그 방법이 해시예요. 그래서 hashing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산술적인 연산을 이용해서 어떤 키, 키라는 건 여기서 그냥 뭐 값이라고 이해를, 이해를 하셔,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있는 위치를 바로 계산, 바로 계산한다는 건데 위치를 계산하고 그 키, 값에 해당하는 인덱스를 바로 알아내는 그런 방법을 이제 hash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시 함수라는 거는 어 이제 키 값을 데이터 위치로 변환하는 함수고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제 십오를 우리가 넣었을 때 해시 함수가 어떤 게 해시 함수가 있습니다. 십오를 넣으면은 바로 인덱스가 사라고 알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인덱스가 사죠. 근데 사실은 이건 인덱스가 될 수도 있고 어, 그 메모리 주소 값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아무튼 우리가 원하는 찾고자 하는 값의 어떤 변화를 변환을 가해 가지고 그 이제 물리적인 주소 값이나 인덱스로 바로 변환하는 함수가 있으면 그걸 해시 함수라고 합니다. 네, 이해되시죠? 그러고 나면은 이제 해시 테이블은 이제 해시 타, 함수에 따라서 계산된 주소 위치의 항목을 저장한 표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배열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가 키값, 이건 찾고자 하는 값입니다. 찾고자 하는 값을 해시 함수를 통하면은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인덱스나 주소가 나오게 되고요. 그걸 해시 주소라고 하고요. 그 해시 주소에 해당하는 해시 테이블을 보면은 네, 그 값을 바로 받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값을 또 받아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볼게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어, 클래스라는 걸 쓰면은 <clears throat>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가 두 개가 될 수가 있죠. 어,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어, 뭐 어, 이름하고 나이라고 해볼게요. 이름하고 어떤 클래스라는 게 있는데 뭐 학생이라고 해볼게요. 학생이라고 하면 이름이 있을 거죠. 뭐 이정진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학번이라고 하면은 이공일구, 뭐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 이제 학번이 있겠죠. 요 두 가지 변수를 가지고 있는 클래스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키값으로 쓰고 이거를 저장하고 수 있는 거예요. 이번에 만약에 이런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학생이 한 명이 아니라 막 백 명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거 원하고, 원할 수 있겠죠. 이정진에 해당하는 학번을 알고 싶어 라고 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이정진이라는 값을 키값으로 써서 어, 이 이정진이라는 값을 키값으로 써서 hash 함수를 통하면은 hash table에 해당하는 주소를 가리키게 되고요. 그 주소 안에는, 이 hash table 안에는 이 학번이 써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되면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면 어, students라는 배열이 있다고 볼게요. 저 클래스가 여러 개 있는 것 중에서. 그래서 거기다가 이정진을 넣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바로 이제 학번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요렇게 해주는 값이, 요렇게 해주는 게 이제 hashing이라는 알고리즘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이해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아무튼 요런 그 알고리즘이 있다고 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요거를 이제 파이썬으로 구현해 놓은 게 있는데요. 파이썬에서는 dictionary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hashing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dictionary라는 거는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두 개의 변수로 이루어져 있고요. 앞에가 키값이고 hash table을 검색할 키값이고 뒤에가 이제 실제 value입니다. 실제 value입니다. 그래서 앞에 A가 키고 뒤에가 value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hash table에 어 뭐 이런 식으로 서, 생기겠죠. 뭐 A attack, 그 다음에 M은 move, 이상하네. 네, move, P는 patrol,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을 해놓고 있겠죠. 그렇게 하고 나면은 어, 이 game keys라는 거는 이제 이, 이 dictionary, 여기서는 hash table이라고 보셔도 되고 어쨌든 dictionary가 객체가 생성이 되고요. 거기서 우리가 배열 인덱스 접근하듯이 대괄호를 하고 키 값을 넣게 되면은 거기에 해당하는 이제 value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A라고 하면은 바로 여기를 가리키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씩 찾는 게 아닙니다. 바로 A를 가리키고 attack이라는 거를 어, return을 해서 프린트를 하게 되면 attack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M이라는 거를 hash, 그 뭐냐 키 값을 넣어서 어, dictionary에 있는 객체를 어, 탐색을 하게 되면은 바로 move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요게 앞서 설명드렸던 이제 hashing을 어, 구현해 놓은 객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hashing은 음, 우리가 배열에서 하는 것 같은 이점을 살릴 수 있는 알고리즘, 배열과 같이 이제 가장 낮은 시간 복잡도로 값을 접근할 수 있게끔 해주는 알고리즘이다 라고 이해를 하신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기서는 자세한 거는 이제 관련돼서 검색을 해보시고 찾아서 공부해 보시면은 아마 더 자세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파이썬의 dictionary 같은 거는 실제로 우리가 구현을 하다 보면 많이 쓰거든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써보시면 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뭐 질문이 있- 더 있으시거나 혹시 제가 뭐 이게 하- 수업을 하다 보면 너무 두서없이 얘기하다 보니까 가끔 제가 실수를 하기도 하는데 뭐 제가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지적해 주셔도 좋고요. 네, 다양한 의견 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